멀리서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제일 회 플레이어 아육대 진행을 맡은 오마이걸 승희 씨와 어, 윤여춘 해설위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재간둥이 리드 보컬 승희입니다.
아, 밝아요. 밝아. 자, 일단은 그 바톤을 어, 받는 즉시 저희가 어, 바로 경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자, 경기!
네. 시작입니다.
자, 어, 이혁 선수! 자, 일단 정혁 선수가 먼저 들어왔거든요.
네.
지금 도망가듯이 지금 달렸거든요.
두 분의 기록이 최초이기 때문에 다음 선수의 기록을 봐야 저희가 어, 정혁 선수가 빠른지 안 빠른지 좀
네.
네, 그렇죠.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차 들어.
자, 말씀드리는 순간 슬리퍼를 신었군요.
네.
어, 일단 바톤을 잡아서 자, 경기가 시작됐거든요. 자, 네. 자, 형님들이 같이 뜁니다. 자, 일단은 어,
오!
네, 이십오 초.
아, 전문 용어 나왔네요. 인코스를 파고.
아.
아, 지금 다음 선수 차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근데 약간 느낌이 어, 자, 일단은 자, 일단 그 형님에서 공룡으로 좀 바뀌었거든요.
네. 오. 네.
네.
꿀렁꿀렁.
또 도착을 했죠.
네.
네.
차량이 두 대가 들어왔거든요. 약간 또 우승 후보로 뽑은 분이 또 이수근 씨 아닙니까? 아, 근데 황재성 선수가 지금 어, 손에 커피를 들고
<laughs>
어?
있거든요.
저,
근데 절대 쏟지 않았어요.
네. 상당히 빨랐거든요, 지금.
네, 빨랐어요.
아! 멤버들도 전혀 모르고 있거든요.
네.
어떤 게스트가 오는지.
과연?
자, 누군지 확인합니다. 자, 누구죠? 자, 누구죠?
뛰어야 되는데.
오, 맞습니다.
어! 자, 기록이 자, 저는 문세윤 선수가 그래도 예상외로 선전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예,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근데 그 한 가지 의문점이 드는 게 문세윤 씨 바지가 내려갈 정도.
바지가 위에 걸쳐야 되는데.
네. 어, 그럼 허리가 제가 볼 때는 한 오십 정도를 입고 오지 않았나, 바지를. 네, 자, 이것으로 제일 회 플레이어 아육대 출근 달리기 경기를 모두 마쳤습니다.
팔 위는요, 사십구 점 칠, 삼십육 점 칠삼으로 문세윤 선수가, 오 위는요, 삼십일 점 삼구로, 삼 위는 이십팔 초 육구, 일 위는 이십오 초로.
자, 그럼 이제 준비된 옷으로 갈아입고 축제 제일 회 플레이어 아육대가 열리는 이곳은 어, 고래. 자, 지금부터 어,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개그계 메시.
아니, 저는 네, 잘 모릅니다.
네, 예전에 그 정이기도 하지만 그 황재성 씨가 썼어요. <laughs> 네, 황재성 씨. 네. 어, 네. 어. 아, 이거 밥 아저씨 아닌가요?
밥 아저씨네요.
아, 아, 대한민국 유에프씨의 선구자 스턴건 김동현 선수가 마지막 선수죠. 문세윤 선수가 입장을 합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제 경기에 앞서 팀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문 뒤에는
자, 일단 흑막을 걷어주세요.
근데 진짜 손만 봐서는 잘 모르겠네요.
자, 다음 팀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thank you죠. 네, 자, 출근 달리기 일, 이, 삼, 사 등이 각 팀의
아저씨 육상 선수권 대회 첫 번째 경기는 육상 경기의 꽃이죠. 장애물 이어 달리기입니다.
아, 산전수전 다 겪지 않았습니까?
네.
네.
자, 그리고 오늘 어마어마한 선물이 또 준비가 돼 있다면서요? 자, 일단 장애물 이어달리기 우승팀의 상품은
경기력이 좋은 것보다도 주자가 그 무릎을 꿇고 있다가 뛰지 않습니까?
네네.
유리하지 않을까?
반성을 좀 많이 했던 사람이 마지막 주자 윤여춘 위원님 같은 경우에는 그 어, 어떤 팀이 강력한 우승 후보로 봅니까?
<laughs> 그렇죠. 네. 어, 큰 이변이 없는 한 어, 이진호 어, 주장이 있는
자, 이제 우리 선수분들은 회의를 그만해 주시고
어, 허들을 다섯 개를 뛰어넘고 또 달려줘야 되거든요.
네, 특이점이 있습니다. 삼 구간이 원래 그 처음과 끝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선수가 아, 몸무게가 상당히 많이 늘었거든요.
아, 늘었다고요?
네, 근데 그 마지막 주자에 가했다는 자체가 저는 좀 네, 의아합니다.
네. 무릎이 많이 눌릴 텐데,
네,
<laughs>
다리가.
아, 국제 심판이요?
선수, 네, 하준수 심판님이시죠? 네. 어, 네. 여기 그 이 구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과연 어떤 것을 통해서 달리게 될지.
네.
아, 우리 <laughs> 케이씨의 김동현.
네.
아직까지도 주자에게 바톤을 못 넘긴 팀이 있죠.
네.
결과를 말씀드리면은 황재성 조가 꼴찌입니다.
네.
아!
네, 사 위를 차지했는데요.
아저씨 육상 선수권 대회 두 번째 경기는 멀리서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들이라고 죄다 눈이 침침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 이번에 아육대에서 특별 지정한 종목이죠.
거리를 좀 넓혀봤습니다.
제가 육안으로 보기엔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되거든요.
어, 승리팀 우리 이수근 팀부터 어, 시작을 해보도록. 네, 화가 잔뜩 났어요. 자, 이제 두 번째 팀 이진호 팀이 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세 문제밖에 못 맞췄기 때문에 어, 충분히 역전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섯 문제를 맞춘 거. 자, 이제 마지막 한 팀 남았습니다.
문세윤 씨가 백오십 미터를 완주할 수 있을까?
네. 자, 이용진 팀에게는 자연산 송이버섯을 선물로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경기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선수들은
아저씨 육상 선수권 대회 대망의 마지막 경기죠. 오르막길 챌린지입니다.
네, 위태롭고 가파른 길도. 자, 경기 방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을 흔들면 일 점입니다.
윤여춘 해설위원님, 마지막 경기 선물 상품은 뭐인가요?
아, 선수들이 지금 뭐 흥분하기 시작했는데요.
네, 선수분들 모두 마우스피스 착용해 주시고요.
아,
아, 여기 도로 뛰잖아야지.
자, 음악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댄스 타임!
두 번째 경기 음악 주세요.
흔들었습니다.
자, 이경 선수의 마지막 경기가 되겠죠.
네.
자, 이번에서 승리를 한다면 결승전에 올라갈 수가 있는. 자, 다음 B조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우리 홍진호 팀 뭐죠? 아, 자, B조 두 번째 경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자.
네. 아, 문. 어, 네.
바지를 벗겼다는.
아, 봅슬레이. 자, 이제 결승전을 진행해 보도록.
아, 불 들었습니다.
어, 케이씨엠.
완벽했습니다.
네. 십 점 만점에 거의 십 점이에요. 네. 자, 천병호 뜁니다. 천병호 뜁니다. 자, 한우가 걸려있는 마지막 경기. 자, 아, 자, 한우. 이진호 팀의 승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플레이어 아육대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하고 한우 세트를 가져갈 우승자는